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쵸쵸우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모바일 게임 Hip Hop Battle. 그렇습니다. <laughs> 제가 요즘 스트리트 우먼 파이터를 보고 댄스 배틀에 빠졌지 보입니까? 그래서 저는 현실에서는 몸치지만 게임 세계에선 몸치가 아니기 때문에 댄스 배틀을 하고 싶어서 한번 깔아봤고요. 자, 바로 한번 시작해볼까? 아, 너무 기대된다. 아, 어떤 댄스 배틀이 날 기다리고 있을까? 자, 좋아. 후, 나 혼자 춤을 춰야지. 오, 나 춤 완전 잘 춰. 와, 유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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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완전 화려한데? 어, 갑자기 뭐야? 이 녀석 순간이동해서 나를 야유하는데? 어? 아, 너 진짜 춤 못 춘다. 아, 딱 자기 같은 춤만 추네. 뭐 이런 식으로 저를 비꼬고 있어요. 야, 너 뭐야? 수염은 덥수룩 해가지고, 어? 야, 너 수염이나 깎고 와. 수염 완전 더러워 보이거든? 그래서 너가 나보다 춤을 잘 추기라도 한다는 거야? 어, 당연하지. 댄스 배틀 한번 해볼래? 이러고 있어요, 지금. 지금 이 수염 있는 녀석이 저를 약자 지목한 거죠. 아, 이런 또 내가 이런 곳에서 무시를 당할 사람이 아닌데 너무 화가 나지만 역시 댄서라면 불만이 있으면 댄스로 얘기해야겠죠. 자, 아, 그래? 그럼 댄스 배틀 하자. 어? 어디 한번 댄스 배틀 해보자고. 자, 좋아. 아, 근데 댄스 배틀은 어떻게 하는 거지? 그냥 음악에 몸을 맡기면 되나요? 어허, 아, 성별을 고를 수 있구나. 어, 저는 여자 캐릭터로 하겠습니다. 자, 좋아. 그 다음에 캐릭터는, 오! 얘 귀엽다. 얘로 해야지. 자, 좋아. 케이트. 아, 얘 이름은 케이트인가봐요. 캐릭터도 골라줬고요. 그 다음에 첫 번째 댄스 배틀 하는 방법. 아, 요렇게 클릭을 한 다음에, 음, 여기에 내가 싸울 사람. 그 다음에 여기에 내가 스테이지를 고를 수 있고, 오케이. 스테이지를 골라서 이렇게 들어가면, 오! 아, 우리 춤 선생님, 저의 스승님입니다. 아, 저희 스승님이 춤을 춰보는 건가? 오오오. 아, 이 버튼에 맞게 어, 춤을 눌러서 추면 되는 건가 봐. 자, 좋아. 이거 하고. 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거, 이거. 뚠, 뚠, 뚠. 오케이. 어때요, 선생님? 만족하셨나요? 음, 이제 하산해도 좋다. 뭐 이런 표정으로 저를 보고 있고요. 자, 이제 댄스 배틀을 하기 전에 또 옷을 입어줘야겠죠? 자, 또 댄스에 맞는 옷 뭐가 좋을까? 음, 스트리트 스타일로 입으라는 것 같은데? 어디 보자. 스트리트 스타일. 우선은 이런 것 스타, 스트리트 스타일이라고 할 수 있나? 아니면 이 힙합 티, 힙합 티에다가 신발을 어, 반스, 반스, 반스로 신어주고요. 자, 그리고 모자 뭐, 못 쓰나? 아, 아, 쓰지 말래, 쓰지 말래. 바로 배틀로 나가자고 하네요, 튜토리얼 씨가.
자, 좋아. 이제 드디어 댄스 배틀인가? 자, 좋아. 아! 이게 내가 춤출, 출, 춤을 이렇게, 아, 짜, 짜가는 거구나. 안무를 미리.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한 다음에, 그 다음에 멋진 닭다리 춤 같은 거 한번 춰. 어, 이걸로 놀리는 거지. 상대방을 지금 <laughs> 자극하고 있어요. 이 뭔가 멍청해 보이는 춤으로. 어, 약오르지? 약오르지? 이런 느낌. 그 다음에 요거 어때? 그 다음에 화려한 걸 보여주는 거지. 난, 난 약오르는 춤만 잘 추는 거 아니야. 이런 느낌으로. 그 다음에 요거. 자. 오, 좋아, 좋아. 브레이크 댄스, 브레이크 댄스. 이걸로 마무리하면 되겠구만. 그 다음에 체크를 하면, 오, 완전 긴장감이 감돈다. 오, 와봐, 와봐. 자, 댄스 배틀, go! 자, 어, 어, 내 춤을 봐. 내 춤을 봐. 너는 이만큼 못 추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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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가 더 못 출걸? 자, 이제 저의 차례입니다. 뚠, 뚠, 뚠. 오케이, 오케이. 사진! 연기 효과! 아, 이렇게 중간에 효과도 <laughs> 나줄 수 있어. 야, 이거 거의 무대인데, 무대? 이거 음방 아니야, 음방 무대? 자, 그 다음에 멋있어 보이는 연기. 드라이 아이스로 신비로운 환경 조성하기. 자, 그 다음에 불빛, 불빛, 불빛 멋있어. 파란색깔 불빛으로 나를 비춰. 그래, 이게 뭐라, 스포트라이트. 자, 그 다음에 반짝이, 반짝이, 반짝이. 어? 어? 보여? 내 지금 몸에서 빛이 나는 게 보이냐고. 그 다음에 친구, 친구들 박수, 박수, 박수! 지금이야, 얘들아, 박수 쳐! <laughs> 야, 이거 무대 효과, 야, 이거 무대 효과까지 내가 신경 써서 해야 돼? 어, 뭐야? 이 녀석 무대 효과 나보다 잘 넣는 것 같은데? 와, 오, 오, 저건 또 무슨 효과야? 어, 막 손에서 불빛 나온다. 어, 잘 추네. 와! <laughs> 어, 뭐야? 어, 저 녀석 마지막 안무 나랑 베낀 것 같은데? 자, 좋아요. 우선은, 어, 심사위원분이다. 자, 이제 마지막, 어, 점수를 위한 final round라고 하네요. 자, 제발, 제발 제가 이기게 해주세요. 헉, <gasps> 뭐야? 내가 졌다고? 아, 내 친구 실망한 거 봐. 아, 나 그리고 이, 이 바보 같은 팬더 모자 뭐야? 아니, 어이없네? <laughs> 아니, 이거 어떻게 하면 이길 수 있는 거야? 이거 심사위원! 어, 이거 심사위원 왠지 저쪽에서 뇌물 받은 것 같은데, 뇌물? 어, 이상하다. 어, 이거 뭐야. 아, 괜찮아. 이거 어차피 나의 첫 번째 댄스 배틀이었을 뿐이야. 다음에 더 잘하면 되지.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네요. 아, 그래도 조금 실망스럽네. 아, 나 이거 댄스 배틀로 딱 상대방 이제 이겨주면서 화려하게 데뷔할 줄 알았는데 아무래도 첫 번째부터 우승하는 건 힘들었나 봐요. 흠, 하지만 다음 댄스 배틀에는 난 절대 지지 않을 거야. 자, 다음 댄스 배틀 얘구나. 오케이, 댄이라고 하네요. 흠. 아, 얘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얘, 얘 친구들이 또 춤을 잘 추고 얘도 되게 춤을 잘 추는 애로 소문이 났대. 그럼 나도 친구들 데리고 가야지. 나도 내 크루 만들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자, 좋아. 어, 내 크루. 아, 이런 식으로 선택을 할 수가 있어. 근데 <laughs> 춤을 잘 추는 애들은 잠겨있어요. 이 뜻은 뭐냐? <laughs> 춤을 잘 추는 애들은 한 번에 데리고 올 수 없다. 뭐 그런 거겠죠? 자, 좋아. 어, 우리 팀복은 뭐가 좋을까? 우리 팀복은 자, 아, 이거 핑크 색깔 좋다. <laughs> 핑크 색깔 이걸로 해주고요. 자, 그 다음에 다른 친구. 어허, 어허. 누가 있을까? 누가 있을까? 자, 우선은 열려있는 애도 딱 두 명밖에 없네. 자, 얘로 하자. 자, 그 다음에 얘도 이렇게 똑같은 옷으로 이렇게 맞춰주고요. 저희 팀명은 어, 화이트 핑크입니다. 화이트 핑크. 브, 블랙핑크에 대한 존경을 담아서 <laughs> 화이트 핑크라고 지어봤고요. 자, 옷도 핑크 색깔로 입었다고? 자, 이제 화장해줄 시간인가? 야, 이거 할 거가 되게 많네. 야, 이거 댄서분들 평소에 어, 얼마나 열심히 사는 거야? 이거 한두 개 할 게, 하, 할 게 한두 개 있는 게 아닌데? 자, 좋아. 아, 또 화장도 내가 해야 돼? 와, 진짜 어렵다. 이 화, 이 아이섀도우 좀 이쁜 것 같고요. 자, 아이섀도우 한 다음에 볼터치, 볼터치. 볼터치도 중요하지. 어, 어, 오케이, 오케이. 볼터치 요거에 그럼 아이섀도우 색깔을 조금 바꿀까? 좀 어두운 색깔 없나? 어두운 색깔이 없네. 그러면 이 처음에 있었던 갈색으로 해주고요. 비켜봐, 비켜봐. 그 다음에 머리 스타일. 오, 내가 좋아하는 양갈래 스타일 있으면 좋을 텐데. 양갈래 스타일 한번 찾아볼게요. 오, 이거 양갈래긴 하네요. 자, 좋아. 그러면 이 양갈래 스타일로 해주고, 어, 그 다음에 귀걸이. 아, 또 귀걸이 찾아야지. 저는 이 반짝이는 비주 비, 귀걸이에다가 금목걸이. <laughs> 얘 금목걸이 빼! 금목걸이 너무 이상하다. 야, 이거 금목걸이 낄 게 아니다, 사람이. 그 다음에 눈썹도 다듬어줘야 되는구나. 오, 좋아요, 좋아요. 뭐 이 정도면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아, 이걸로 하자. 이 눈썹이 제일 깔끔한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피부 화장. 아, 이런 식으로 피부 화장도 해줄 수 있어. 오케이. 어, 나쁘지 않은데? 자, 이제 드디어 배틀하러 가는 건가요? 아, 아, 맞다. 옷 입어야 돼. 옷. 아, 이거 할 거가 너무 많아. 할 거가 너무 많아. 한두 개가 아니에요, 지금. 하지만 우리 지금 화이트 핑크라고 이름도 정했기 때문에 핑크 색깔 옷에다가 신발도 되도록 컬러를 맞춰가지고 뭐가 좋을까? 뭐가 좋을까? 아, 나는 근데 이 반스 신발이 제일 예쁜 것 같아. 그 다음에 모자. 모자는 음... 모자. 뭐가 좋을까? 뭐가 좋을까? 어, 이 팔찌 있다. 어, 팔찌 귀여운데? 그 다음 이건 뭐지? 아, 가죽 팔찌도 있어. 가죽 팔찌. 가죽 팔찌 좋고요. 그럼 이 가죽 팔찌 껴주고 가자.
자, 좋아. 흐흐흐. 이제 무대를 또 꾸며야 돼? <laughs> 자, 화이트 핑크에 맞게 그럼 화이트 컨셉으로 해주고, 무대 바닥에는 또 핑크 색깔. 여기 우리 영역이야. 이런 느낌으로 핑크 색깔 해주고요. 음악 선택. 아, 음악도 선택해줄 수 있구나. 오, 이 오 번 음악 마음에 드네요. 이 오 번 음악에다가 벽도 여기 우리 구역이라고 티 팍팍 내주고요. 자, 좋아. 얘들아, 이제 우리 춤을 한번 어, 짜볼 거야. 안무를 한번 짜볼 거야. 지지 않도록 열심히 짜야 되거든? 어디 보자. 우선은 내 생각에 처음에는 화려하게 단체로 어허 어허 군무 칼군무 칼군무 이렇게 쳐주는 거야. 칼군무 춘, 춘 다음에 그 다음에 여기에서 오, 좋아 좋아 좋아. 완전 아이돌이야 나 지금. 오, 완전 반짝반짝 빛이 나고 있죠. 그 다음에 이 노란 색깔. 어? 어? 오, 좋아. 나쁘지 않은데? 그 다음에 이 보라 색깔 어떨까? 아, 뭔가 조, 조금 더 화려한 거 뭐 없나? 어, 화려해 화려해 화려해. 마지막은 역시 저렇게 바닥 쓸기로 마무리 해줘야지. 아하. 아, 너 얘네들은 옷도 안 맞춰 입고 왔네. 완전 촌스럽다. 자, 데니랑 한번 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와봐, 들어와 들어와. 너희는 어차피 우리를 못 이겨. 너희야말로 우리를 못 이길걸? 이러고 있네. 어차피 이기는 건 나야. 너희들 약자라고. 자, 빨리 빨리 무대 효과 무대 효과. 자, 자 무대 효과 무대 효과. 자, 반짝이 반짝이 반짝이. 그 다음에 자자자자자 불빛 불빛 불빛. 지금 화려한 불빛이 나를 감싸고. 박수 박수 박수. 얘들아 박수 쳐. 내 친구들 지금 보고 있어. 자, 그 다음에 몸에서 반짝이 반짝이. 오호 오호. 자, 발끝에서 반짝이. 자, 그 다음에 다시 무대 효과. 화려한 조명이 나를 감싸고. 온다 온다 온다. 불 불꽃 불꽃쇼 불꽃쇼. 오케이. 야, 나쁘지 않아? 어때? 나의 이 화려한 무대 <laughs> 무대 효과를 봤나? 아, 뭐 춤은 그저 그러네요. 음, 역시 춤은 우리가 훨씬 잘 춰. 자, 아, 근데 무대 효과, 아, 무대 효과를 조금 잘 짰네. 오, 막 중간에 바닥 색깔도 바꾸고. 오, 와, 와, <laughs> 와, 오, 어? <laughs> 뭐야? 아, 춤 겁나 잘 추는데? 어, 자, 좋아요. 심사위원. 어, 이번에 솔직히 이거 내가 더 멋있긴 했는데 마지막에 조금 세기는 했어. 하지만! 하지만, 어, 점수 차이 보이시죠? 점수 차이 보이시죠? 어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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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허. 자, 좋아요. 이렇게 가뿐하게 이 녀석들을 이겨줬고요. 어, 이번에, 이번에 이겼다. 역시 첫 번째 댄스 배틀에서는 내가 너무 초보라서 안 됐던 거고, 한 번 하니까 바로 배웠죠. 어떻게 하면 이길 수 있는지. 역시 나에게는 이 승리라는 단어 외에는 어울리는 게 없다니까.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오! 댄스 배틀이 두 건이나 들어왔어. 지금 두 명이 나랑 또 댄스 배틀을 하자고 연락이 왔죠. 어디 보자. 얘 한번 확인해볼까?
음, 어, 어, 얘 뭐라고 하는 거지? 못 읽었어. 아, 아, 다음 밴, 댄스 배틀에선 이길 수 있을까? 이러면서 나를 도발하고 있어. 아이, 재수없네. 기다려봐. 얘는 케빈. 흠, 어디 보자, 어디 보자. 그 다음에 얘는 누구야? 아, 얘는 브라이언. 아, 브라이언? 아, 브라이언은 어, 원래 우리가 댄스 배틀 했던 곳에서 하자 그러고, 케빈은 맵이 다른 곳이거든요. 다른 맵이 궁금하니까 한번 케빈 쪽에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케빈 들어와, 들어와. 어디 보자. 케빈을, 어, 케빈과 맞서 싸우기 전에 우선 메이크업부터 새로 한번 단장해주도록 하고요. 어디 보자. 이번에 조금 센 메이크업으로 가볼까? 이 보라색깔, <laughs> 보라색깔 볼터치? 아니야. 이번에 조금 오렌지 톤으로 가보자. 오렌지 톤으로. 그 다음에 머리 스타일. 머리 스타일은 웨이브. 어허, 나쁘지 않아. 그 다음에 귀걸이 나쁘지 않고 눈썹 나쁘지 않고. 자, 모든 게 완벽해. 자, 다음 거. 다음에 준비할 것은 어, 어, 이 준비 운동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스승님한테 또 이렇게 중간중간에 체크 받아줘야 되거든요. 자, 좋아. 어때요, 스승님? 저 많이 늘었죠? 이거 하고 저거 하고. 좋아. 요거, 그 다음에 요거. 야하. 그 다음에 다음 거. 요거, 요거, 그 다음에 요거. 아하. 이렇게 반복하는 것도 나쁘지 않군. 요거, 요거, 그 다음에 요거. 자, 좋아. 어때요? 자, 오늘도 이렇게 시험에 통과를 해줬고요. 드디어 댄스 배틀이다! 아, 이거 무대를 이번엔 좀 상큼한, 아, 노란 색깔. 그 다음에 무대 바닥도 어, 이거 나쁘지 않고. 음악은 구 번 뮤직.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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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구 번 뮤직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바닥에는 어, 이거 나쁘지 않네, 벽 무늬. 자, 그 다음에 이제 안무 짤 시간. 아, 이번에 또 안무를 뭘로 짜지? 우선은 어, 처음에는 가볍게 이렇게 그루브를 타주는 거지. 가볍게 그루브 탄 다음에 바로 그냥 여기에서 화려한 거. 뚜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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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시. 어? 좀. 오! 완전 화려해. 이렇게 한 다음에 자, 그 다음에 요거. 아니야, 아니야. 이거 조금 안 어울려. 요거? 어, 어, 이거 괜찮다. 이거 한 다음에 마지막은 핑크? 오, 바닥 다리로 한번 쓴 다음에 손으로 한번 쓴 다음에 마지막에는 아, 이거 핑크를 뺄까? 아, 이거 핑크 조금 안 어울리는 것 같기도 하고. 이거 노란 색깔 한번 넣어볼게요. 노란 색깔, 아, 이거 괜찮을까? 노란 색깔 말고 그러면 음, 이 초록 색깔은 어때? 아, 이거 초록 색깔 안 어울려. 우린 조금 이번에 강력한 퍼포먼스 위주로 가기로 했기 때문에 아, 이거 제 생각에 이 주황 색깔이 제일 나은 것 같아요, 그나마. 아, 이 주황 색깔 있는 건데? 저 방금 전에 뭐였지? 아, 이거다, 이거다. 이거 핑크 색깔. 저 좋아. 안무도 다 짰겠다. 어? 들어와, 들어와.
자, 이제 긴장감이 맴도는군. 이번에 배틀할 친구는 케빈. 너희는 어차피 못 이겨. 우! 자, 얘네들 우리 따라하고 있죠? 이제 우리 차례야. 자, 빨리 무, 무대, 무대 효과, 무대 효과, 무대 효과. 무, 불꽃부터 때려, 불꽃부터 때려. 그다음 반짝이, 반짝이, 반짝이. 그다음에 화려한 조명이 나를 감싸고. 어? 좋아. 그 다음에 조명 색깔 바꾼 다음에, 오호! 박수, 박수! 얘들아 박수 쳐, 지금! 자, 자, 좋아요. 그 다음에, 자, 불꽃, 불꽃, 불꽃. 반짝이 효과, 반짝이 효과. 자, 어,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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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온다, 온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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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꽃 바꿔, 불꽃 바꾸고. 그 다음에 반짝이 효과 다리에, 다리에 한번 해주고. 그 다음에 온, 옵니다, 옵니다, 지금. One, two, 푸슈슈슈! <laughs> 불꽃 효과. 자, 좋아. 그 다음에 마지막은 신비로운 안개로 마무리. 유후! 어때? 케빈 한번 춤춰보시지? 어, 케빈. 케빈도 나쁘지 않은데? 케빈 춤 잘 추는데? 어, 좋아. 좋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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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춰, 잘 춰? 어, 뭐야, 뭐야. 자, 회전, 회전? 와, 이거 <laughs> 독수리잖아, 독수리. 아, 저거 독수리 내가 전에 댄스 배틀에서 했던 건데? 이거 베낀 거 아니야, 우리 안무? 저도가 이번에 심사, 심사위원이 심사를 해줄 거예요. 제발 내가 이겼기를. 내가 이겼기를. 내가 이겼기를. 잠깐만. 와! 뭐야! 지금 십 점 차이로 내가 진 거야? 이 머리에 이거 똥 뭐냐고, 이거! 아이, 아, 이거 말도 안 돼. 어떻게 십 점 차이로 지다니. 아, 너무 아깝다. 아, 너무 아쉽지만 어쩔 수 없습니다. 패배는 패배니까요. 아, 아, 이거, 나 이거 못 참겠어. 못 참겠어. 이거 빨리 승리, 승리해야겠어. <laughs> 바로 다음, 다음 댄스 배틀로 가겠습니다. 야, 이거 댄스 배틀 중독자 되겠네, 나 지금. 와, 이번에야말로 내가 이겨주겠어. 자, 우선은 무대를 또 꾸며야겠죠? 와라, 내가 이번에 진짜 이를 갈아주마. 모든 거를 다 나의 위주로 해버리겠어. 이번에 음악은 칠 번, 행운의 칠 번으로 하겠습니다. 승리하겠다는 강한 의지. 이제 춤을 짤 시간이거든요. 흠, 어디 보자. 우선, 오, 가, 처음엔 조금 가볍게 시작해도 돼. 조금 가볍게 시작해준 다음에 이 노란 색깔로 도발해, 도발해. 그 다음에 그럼 이 핑크 색깔, 핑크 색깔로 바닥 한번 쓸고 발차기 한 다음에 너는 어차피 나한테 못 이겨. 이거 한 다음에 마지막에 화려한 하늘 색깔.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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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오, 완전 화려해, 완전 화려해. 자, 이렇게 안무를 다 짰으면 이제 댄스 배틀 시작이다. 와라! 이번에는 내가 이겨주지. 자, 얘는 찰리. 아, 찰리 안녕? 어허, 넌 어차피 나한테 못 이겨? 음, 너야말로 나한테 못 이겨. 하지만 이 녀석의 예상은 아주 틀렸을 겁니다. 자, 어, 빨리 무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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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꽃 불떡, 불, 불꽃 불떡 쏴. 그 다음에 조명. 자, 그 다음에 이 발끝에 불빛 난 다음에 사람들 박수, 박수. 자, 좋아. 그 다음에 조명, 안개, 안개. 화려해 보이는 안개로 시작해준 다음에 별 모양으로 바꿔주고, 그 다음에 자, 온몸에서 불빛 나게, 온몸에서 불빛 나게 한 다음에 불꽃! 야하! 완벽한 타이밍이었죠. 그 다음에 화려한 조명. 자, 온다, 온다, 온다. 슝! 오호! 나이키 포즈 한 다음에 떨어져주면 완벽. 자, 찰리 와보시지. 너가 준비한 건 뭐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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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괜찮은데? <laughs> 어? 어, 멋있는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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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뭐 하는 거지? 와! 뭐야? 얘가 내 안무 따라했어. 어? 야, 안무 따라하면 어떡해? 똑같은 안무하면. <laughs> 야, 안무가 유출됐었나? 아, 아, 내가 지면 어떡하지? 이번에 진짜 이기고 싶은데. 이번에는 제발 제가 이기게 해주세요. 야, 좋아! 오케이! 제가 삼천팔백 점, 그리고 얘는 이천오백 점. 음, 점수 차이 짱 많이 나죠? 어, 내가 이겼어, 이겼어. 유후! 자, 오늘 이렇게 댄스 배틀을 하는 재밌는 모바일 게임 힙합 배틀 한번 해봤고요. 아, 저 댄스 배틀 중독돼서 지금 당장이라도 농구장 뛰쳐나가가지고 댄스 배틀 하고 싶거든요. 하지만 현실에 저는 몸치이기 때문에 게임으로 <laughs> 한번 재밌게 즐겨봤고요. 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댓글 해줘, 해줘, 해줘. 그럼 이만 안녕.